저희는 야외 촬영을 다녀왔어요. 여기가 어딜까요? 짜잔! 2020 초등교육박람회 8월 13일부터 16일까지 4일간 코엑스 B홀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저희는 첫날인 13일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박람회 주제는 세계를 선도하는 창의학습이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교육 제품 부스들과 함께 언택트 전시관, 비대면 교육을 위한 전시 품목들도 볼 수 있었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전시장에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언택트 전시관이에요. 언택트는 접촉하지 않는다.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전시장 부스와는 다르게 상주하는 직원분들이 안 계시고 제품과 설명만 놓여 있었어요. 부스끼리도 거리두기, 한적한 느낌이 드시나요? 언택트 전시관의 좋았던 점은 저희가 자유롭게 체험하고 만져볼 수 있었다는 점이에요. 직원분들이 계시는 부스에 가면 왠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 조심스러워서 체험이 쉽지가 않은데 제품만 있으니까 마음껏 살펴보고 체험해볼 수 있다는 점이 좋더라고요. 아쉬웠던 점은 또 이렇게 제품과 책자만 있으니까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생겨도 물어볼 사람이 없다는 점이었어요. 하지만 궁금한 부분은 해당 부스를 찾아가서 여쭈어보면 되었어서 조금 귀찮은 것만 빼면 그리 큰 단점은 아니었답니다. 언택트 전시관 한쪽에는 에듀플러스 어워드에서 수상을 한 제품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국내 초등교육 산업의 발전과
초등교육 관계자들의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쉽게 말해서 올해의 우수 초등교육 제품으로 선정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수상작들을 살펴보실까요? 에듀플러스 대상은 핑퐁 로봇 교육용 키트라는 제품이에요. 현란한 움직임이 보이시나요? 메인 모듈인 큐브와 여러 종류의 링크를 조합해서 다양한 형태와 기능의 로봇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파이썬, 자바, 스크래치 등 여러 가지 언어를 사용해 코딩할 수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전용 앱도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재미있겠죠? 그 다음은 최우수상을 수상한 퀴즈앤 플랫폼 부스로 바로 가보았는데요. 퀴즈앤은 선생님이 퀴즈를 만들고 학생들과 공유해서 함께 풀어볼 수 있는 교육 플랫폼이에요. 퀴즈를 직접 풀어보기도 했는데요. 여기 있는 문제들이 실제로 선생님들이나 기업에서 만들어서 올려주신 것들이라고 합니다. 모바일로도 가능해서 보통 모바일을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수업이 아닌 퀴즈로 개념을 배우니까 학생들도 훨씬 재밌어 할 것 같았어요.
세 번째는 스마트 교육 학회장상을 수상한 망고스팀스. 블록 코딩, 텍스트 코딩, 파이썬 등 단계별 코딩 교육 커리큘럼을 제공한다고 해요. 게임을 통해서 코딩을 학습할 수 있었는데요. 뒤로 갈수록 훅 어려워지더라고요. 캐릭터랑 화면이 귀엽고 재미도 있어서 기억에 남는 제품이었어요. 그 다음은 초등 컴퓨팅 교사 협회장상을 수상한 럭스로보인데요. 자이로스코프, 적외선, LED, 스피커 등 다양한 모듈을 연결해서 만들고 전용 프로그램이나 엔트리, 파이썬과 연동해서 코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로봇들이 보이시죠?
아니, 물 주는 거 귀엽네.
이번에는 세운의 알티노 라이트. 자동차 두 대가 있네요. 부스에서 설명을 들어봅시다.
가지고 코딩 교육할 수 있게끔 교재를 쭉 만들었습니다. 블록 코딩부터 텍스트 기반까지, 엔트리, 스크래치, C 언어, 파이썬까지 센서를 활용.
자동차 형태의 자율주행 로봇이라고 해요. 함께 사용 가능한 콘텐츠도 많아서 다양한 연령의 학생들이 재미있게 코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번엔 조금 독특하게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한 콘텐츠인데요. 테이프를 붙여서 만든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작게 찢어서요. 테이프를 사용해 모자이크나 픽셀 아트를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그림을 꾸밀 수도 있습니다. 창의력이 펑펑 솟아날 것 같죠? 그 다음은 한국완구협회장상을 수상한 뮤지오라는 제품인데요. 첫날이라 그런지 부스가 비어있어서 아쉽게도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2020 초등교육 박람회 첫날, 언택트 전시관과 에듀플러스 수상작들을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기업에서 초등교육 산업 발전을 위해 정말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 역시나 코딩 교육의 비중이 타 교육에 비해 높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코딩 교육 박람회가 아니라 초등교육 박람회인데 학생들에게 필요한 인성이나 내적인 부분, 이런 부분은 거의 다루어지지가 않고 기술적인 부분에 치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다른 부스들도 많이 다니고 체험도 여러 가지 해보았는데요. 다니면서 재밌었던 부스와 체험 관련 영상들은 바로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